유난히
아, 못 봤어.
야, 조용히 해. 응. 여자 와.
오, 들어온다, 들어온다.
You change me. 이보다 더 좋을 순 없어. 또 새벽이 와 내일은 너무 졸릴 것 같은데 매일 밤을 새도 시간이 모자라 종일 너랑 함께 있고 싶은데 지금
안녕하세요. 아, 저기. 아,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아, 저기 지금 자리를 제가 정하는 중이었는데 여기가 지금 문을 열어놔가지고 좀 시원한 쪽에 정해서 앉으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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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뭐 안쪽에 안, 네.
여기가 좀 덥고요. 편안하게 그냥 앉으세요. 이쪽에 앉으셔도 되고 이쪽에 앉으세요.
안, 안, 안쪽에 앉을게요.
예, 예, 이쪽에.
네.
아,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네. 아, 네.
안녕하세요.
또, 뭐 음료수.
어머.
어?
아우, 재훈이가 좋아하는 스타일이야.
아, 배우 중에 누구 닮았는데.
물수건. 아, 근데 제가.
<laughs> 왜요, 왜요?
아니, 근데, 아, 제가 이런 거를 잘, 뭐, 여자들, 여자들이랑 얘기 많이 해봤는데 이런 걸 제가 대놓고, 아니, 근데 이런 걸 대놓고, 아니, 이걸 대놓고 하질 못해가지고, 예, 그죠?
여자들이랑 얘기 많이 하셨으면 <laughs> 얘기 잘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아, 그냥, 그냥, 네.
그냥 편안하게, 예, 그냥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저도 이게 지금 멍석을 깔아놓으면 제가 잘 못하는 그런 성향이 있어가지고, 낯, 낯을 좀.
네. 네. 그렇죠.
아, 저 형 최대한 예의를 지키는 모습.
안 쳐다봐.
안 쳐다봐.
왜 이렇게 안 쳐다봐?
여자를 안 쳐다봐.
아, 이제 봤다.
원래면은 이쯤 되면 뭐 농담 따먹기 좀 막 해야 되는데.
성함이
제 이름 김세희예요.
김세희.
세희, 네.
아, 김세희 씨.
네.
저는 원래 본명이 그 탁재훈이 아니고요.
세희입니다. 네. 아, 아, 배성, 주, 우.
배성우. 우, 예, 우요, 우. 예, 아, 예, 저는 배성우.
성우 오빠, 성우 오빠 라고 하면 되나요?
아, 예, 편안하게. 예.
네. 성우 오빠
어, 성우 오빠.
성우 오빠래.
성우 오빠.
여자가 보통 아닌데?
어, 조금, 어, 좀, 어, 좀, 어.
어, 그러니까요. 딱딱 부러지는 스타일.
옛날에 우리가 막 저런 데 소개팅 나가면 말 한마디도 못해. 여자들은 가만히 앉아있고, 시대가 바뀐 거야.
네.
뭐, 성, 성우님 하면 좀 이상하잖아요?
아, 그런 거는 좀 안 어울리는 것 같고, 예, 그냥 편안하게.
그쵸, 너무, 너무, 네, 그쵸. 오빠라고 할게요.
저기요라고 해도 되고요.
저기요?
예.
저기요. <laughs>
아, 방송에 보니까 요기요가 있, 있던데.
이렇게. 저 그런 장난 너무 좋아해요.
죄송합니다. 아, 제가, 제가 당황하면 이런 말 하는데.
네, 진짜 너무 좋아해요. 어, 저 그런 거 너무 좋아하니까 편안하게
네, 네. 아,
아까 너한테 재훈 형이 저렇게 재미없냐고 막 뭐라 그랬거든?
어.
네가 더 재밌었어. <laughs> 어떻게 저렇게 재미없니? 어? 사람이 어떻게 저렇게.
저렇게 변할 수가 있어요.
메뉴를. 저기 메뉴, 예, 메뉴 좀 주시겠어요? 아, 제가,
밥 안 먹는다 그러지 않았어?
아, 뭐야.
<laughs> 밥 먹.
방금 전까지 야, 밥을 왜 먹냐? 이렇게. <laughs> 왜 저래?
제가 눈을 잘 못 마주쳐가지고요. 원래 사람들하고.
엄청 잘 마주치고 계세요.
아니요, 근데 제가 이게 지금 많이 노력하는 거예요.
진짜요?
예, 죄송합니다.
<laughs> 아니, 아니요.
아, 예, 감사합니다.
네.
여기 한번 보시고요.
네.
편안하고.
저는 다 잘 먹는 스타일이라.
아, 그래요?
네.
이거 봉골레 좋아하시면 파스타 이것도 시키고요.
아, 완전 좋아하죠. 네.
제가 아까 하나, 뭐, 함박도 괜찮고요.
어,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네.
그럼 이거 두 개 드실래요?
네네.
음료는 뭐,
음료요? 전 그냥 콜라 먹으면 될 것 같아요.
아, 탄산 드신다고요?
어, 그러면 뭘 먹을까요?
아, 아니요, 괜찮습니다. 탄산.
<laughs>
그, 띠가, 용띠.
용띠예요. 네.
아, 용띠. 저는 잔나비 띠거든요.
네. 잔나비요?
예.
아, 잔나비.
그 원숭이 띠.
원숭이띠.
네네네. 원숭이 띠인데, 용띠하고 원숭이 띠하고
네. 네.
잘 맞는다고.
어, 어디서요?
아니, 그러니까, 그 어른들이
어른들이.
사 년 터울로 잘 맞는다고.
음. 어, 어.
예.
저 올해 둘이에요.
서른둘?
네.
그럼 스무 살 차이잖아요.
아, 네.
그러면은 사 년, 사 년? 팔 년? 사 년, 사 년, 팔 년.
인연을. <laughs>
아.
구나.
어떤 일을 하세요?
저는 지금 이제 뭐 가수가 되고 싶은 아이들이나 혹은 뭐 입시를 준비하는 친구들 위해서 보컬 트레이너를 학원에서 강사예요.
네. 네. 아, 전에도 혹시 하셨다가 글로 가신 거예요?
네. 아니요, 아니요. 저는 완전히 꿈이 교육자 쪽이어서 네, 그쪽 일을 조금 계속 꾸준히 해왔어요.
아, 노래 굉장히 잘하시겠네요.
못하면은 안 되겠지 않을까요?
그죠, 안 되죠.
네, 직업이니까요. 아이, 난, 난
초록빛의 신호등이 밝기만 하다.
떨어지지 마.
흔들리는 바람에 휘날리는 나무도 내 마음을 간지려 예전의 나를 돋는다.
맞.
혈액형이 어떻게?
저 A형이에요.
아, A형.
네, 혈액형 어떻게 되세요?
아, 저는 B형.
B형이요?
네.
어, 그 B형들은 원래 낯 안 가린다고.
그냥 저도 안 가리는 것 같기도 한데 그냥 보니까 낯을 좀 가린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근데 예, 지금은 가리, 지금만 가리는.
그리고 처음 뵀는데 너무 가깝게 이렇게 있는 것 같아가지고.
아, 그, 뭐, 저, 저 멀리 갈까요?
아니요, 아닙니다, 아닙니다.
<laughs> 저 멀리 갈까요?
농담입니다. 죄송합니다.
아니요.
예, 예.
<laughs> 장난이에요. 네.
아, 이, 이, 이런 게 좀 어색하더라고요. 같이 무슨 얘기를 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막 그렇더라고요.
그냥 이런 저런 얘기하면 되죠.
아, 그러니까요.
저는 좀 얘기를 잘 들어주고 잘 이렇게 좀 맞춰주는 스타일이라서 네, 너무 어려워하지 마세요.
아, 아, 아.
재훈이 형, 야.
음.
이렇게 좀 여기에 있- 여기에서 보였던 자신감하고는 다르게 또, 예.
음. 틀려. 어, 어.
재훈이 형은 재밌으려면은 상대방 여성분이 그냥 말 별로 없고 이럴
얌전해야 돼.
없어야 돼.
때 농담해가지고 막 이렇게 하는데
여자가 리드해.
아.
어 여성분이 탁탁탁탁탁 하니까
음.
여자가 리드하잖아.
응, 응.
남자친구가 없어.
네.
왜, 왜 안, 왜 안 사귀세요?
왜 안 사귀냐고요?
예.
글쎄요. 그냥 뭐 있기야 있었죠, 당연히.
있었죠.
있었었죠. 어떻게 한 명도 없을 리는 없고.
아,
네, 좀 있긴 있었는데 이제 헤어졌어가지고 헤어진 지 좀 몇 개월 돼서 좀 몇 개월 돼서 네, 몇 개월 정도 됐어요.
아. 몇 개월이요?
아, 몇 개월 안, 아, 얼마 안 됐네.
되게 솔직하네. 어. 솔직하네.
그렇지. 우리 같아서 한 몇 년 됐어요. 이럴 텐데요.
네.
음.
뭐 중요한 거는 아니죠.
네.
네, 앞으로가 중요하니까요.
아. <laughs> 아.
네, 앞으로가 중요하니까요.
<laughs> 그렇죠. 네, 모든 일들이.
네.
세다.
되게, 솔, 되게 솔직한 거지.
세다.
똑 부러지신 분이네.
어, 세.
그냥 거침없이 이야기 나오는 거는 그냥 다 사실 진실만 얘기하는.
응. 이게 지금 어색하지가 않아. 그러니까 이게 남자가 너무 나이 들어 보인다든지 여자가 너무 어려 보인다든지 왜 이렇게 보이지가 않는 거야.
네.
뭐 궁금한 거 있으시면 물어보셔도 되고요.
궁금한가요?
예.
아, 네.
그냥 이게 뭐 그냥 둘만 있다고 생각하시면 그래서 물어보셔도 되고요.
네. 아,
상관없습니다.
아.
편안하게 계셨으면 좋겠어요.
음. 원래 저는 이미지가 되게 유쾌하시고 장난도 잘 치시고 막 그렇게 생각을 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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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그렇죠. 대부분 그렇게 생각을 하시죠.
네. 근데 실제로는 좀 어떠세요?
방송. 그냥 흔히 그냥 연예인이라고 하면 직업이 연예인들이, 연예인이잖아요.
음.
그래서 보면 대부분 많은 분들이 방송에서 하고 진짜 실제 모습하고 좀 많이, 많이 틀리거든요. 예, 저도 또한 약간 비슷하고요.
어. 아, 좀 틀린 스타일.
예, 방송에서는 이제 뭐 그런 캐릭터가 필요하니까, 어, 그러니까 어쩌다 보면 어쩌다 그렇게 하면 또 그게 이제 굳어지는 경우가 있고, 그래서 실제로는 저는 조금 그렇게 말을 많이 하는 편은 아니에요.
어, 진짜요? 음. 아, 진짜요? 좀 약간 진중한 스타일이신가 보다.
예. 그냥 뭐 방송처럼 막 그렇게 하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예.
아.
아, 말수가 많지는 않구나, 평상시에.
응, 많지 않아.
음.
<laughs> 자꾸 표정이 죄 지으신, <laughs> 죄 지으신 표정이에요. 계속 이러고 계시고, 예.
아, 재지. 그래도 그쪽보단 제가 더 죄를 지었죠.
와, 형, 팔십팔 년생이면 진짜.
애기야?
와. 재훈이 형은 지금 굉장히 심란할 것 같아.
그래.
왜냐면 자기가 좋아해도 될까? 아마 이런 걱정도 할 것 같아.
어,
아, 그럴 수 있다.
예.
너무 나이 차이
예.
차이가.
근데,
음.
미안하기도 하고.
음.
근데 재훈이 형은 마음에 좀 들어하는 것 같아요.
아, 그래?
어? 제가 재훈이 형 스타일 좀 아는데,
어.
어, 어.
어? 재훈이 형이 좀 이렇게 좀 이렇게 여자가 막 뭐 챙겨주고 뭐하고 하는 걸 좋아해.
자신감 있는 여자를 좋아해.
아, 약간,
근데 상미 형 얘기대로 이 만남이 진짜 가능할까? 막 이런 생각하는 거야.
음, 마음에 약간 커튼을 쳐놓고 있는 것 같은 생각이 있어.
재훈이 형이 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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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재훈 씨 마음에, 어.
응, 응.
아, 예.
아, 감사합니다. 오, 한번 주시네.
아, 예.
네. 한번 주시네.
아, 예.
네.
아.
익숙해져 잊고
이거는 어, 여기.
묻었어요?
아, 여기.
네. 제가 원래 잘 못 치우고 먹어요.
아니, 괜찮아요. 여기. 되게 좀 밝아서 좋은 것 같아요.
음.
네. 그리고 제가 좋아요?
되고요? 갑자기요?
저 지금 카메라 다 무시하고 하는, 얘기하는 거.